지수 방정식. 방정식이야. 등식. 근데 x가 어디 있냐? 지수 자리에 있는 거야. 해를 구하는 겁니다. 근데 자 봐봐. 너무 가, 간단한 단순한 게 뭐냐면 a의 x승은 a의 이엑스 빼기 일이래. 이걸 만족하는 x를 찾으라는 거야. 자, 첫 번째. 지금 밑이 어떠니? 같죠? 밑이 같으면 뭐가 같으면 돼? 그냥 지수가 같으면 된다요. 간단하죠? 오케이? 다음. 밑이 달라. 근데 같아야 된대. 가능성 몇 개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될까? 같게 만드는 거지 뭐. 음. 같게 만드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지. 이런 거. 그럼 얘는 뭔데? 이의 제곱에 그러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. 그럼 얘랑 얘랑 같으면 된다 이겁니다. 오케이? 자, 나 봐봐. 우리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구할 때 유형이 몇 가지라 그랬지? 세 가지라 그랬지. 그냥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형태가 있었고, 지수 위에 뭔가가 있었고, 오케이? 똑같아. 이것도 딱 세 개 나옵니다. 자, 문제 바로 풀어봅니다. 자, 필수예제 일 번. 이에 어, 안 보여. 이 지수 방정식을 풀래. 나 봐봐. 그냥 밑이 다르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? 얘를 이에 이엑스 하면 얘랑 누구랑 같다? 이거랑 같다라고 놓고 풀면 해가 나오겠죠? 간단한 겁니다. 별로 진짜 하나도 안 어려워. 그 다음에 사분의 삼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은 삼분의 사에 사 마이너스 x야. 이것도 밑이 다르죠? 근데 이 밑을 어떻게 하면 같아져? 역수를 취하면 같아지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것도 뭐라고 바꾸면 되겠어? 사분의 삼에 여기를 마이너스 붙여서 하면 얘랑 얘랑 같다고 하면 해가 나온다 이거죠. 간단하죠? 간단합니다. 넘겨봐. 다음 필수예제 이 번.
사의 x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x 더하기 일 승 빼기 십육은 영, 이걸 구하래요. 아니 이거 우리 봤잖아. 어디서? 최대 최소 구하면서 봤다고, 그치? 그럼 이런 식이 나오면 어떻게 해, 이거를? 이의 x승의 제곱 빼기 뭐? 육 곱하기 이의 x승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렇게 되는 거지. 나 봐봐, 중요한 거 있습니다. 이때 당연히 뭐를? 이의 누구를? x승을 t로 치환해가지고 내가 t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십육은 영의 해를 구할 거라고. 근데 잘 들어. 이거 마팔 이로 되죠? 그럼 어떻게 돼? t 마이너스 팔 곱하기 t 더하기 이는 영 나오죠? 그럼 t는 뭐 나옵니까? 팔 또는 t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잘 들어. 내가 지금 t를 이의 x승을 t를 취하랬다고. 그러면 x가 뭐가 됐든지 간에 t는 항상 뭐여야 돼? 영보다 커야 된다고. t가 영보다 클 수밖에 없다고, 그치? 그럼 여기 나와서 t는 마이너스 이, 얘는 해외, 해에서 제외가 될 것이다. 그리고 또 여기다가 답은 팔 이렇게 써서 틀린다고. t가 팔인 거잖아. 누가 팔인 거야? 이에 x승이 팔인 거지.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? 해 구하라고 하면 x는 삼, 이게 해가 되겠지. 따라오고 있습니까? 응. 야, 이 다시 일 번에 삼 번 봐봐. 이 다시 일 번에 삼 번. 아, 아니네. 그냥 필수예제 이 번에 이 번 보면 되네. 삼의 x승 마이너스 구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승은 팔 이런 게 나왔어. 에이, 야, 이것도 누구를 치환하겠어? 삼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돼? t 마이너스 구 곱하기 t분의 일은 팔 이렇게 나오겠죠? 당연히 t의 범위는 뭐고? 양수만 구하는 거고. 그럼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? 또 이 차 방정식 나오겠지? 왜?
아,
분모에 t가 있으니까 야, 이 양변에 일단 뭐는 곱해야 될 거야. t를 곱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가 아니라 t제곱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티는 영. 이거 풀면 나오겠죠? 오케이? 오케이. 넘기면 자, 신기한 게 있습니다.
나 봐봐. A의 x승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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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의 뭐, 뭐. 아까 이렇게 밑이 같으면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? 지수가 같으면 된다 그랬지? 근데 절대 지수가 같을 수 없대. 그럼 해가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있다? 뭐 A가 뭐면 돼? 영 또는 일이어도 되는 거지. 그럼 만약에 여기서 A가 영이라고 하면 해는 뭐라고 해야 돼? 모든 실수겠죠. 다 되는 거지. A가 뭐여도 일이어도 모든 실수가 되겠지. 그 얘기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지금 무슨 얘기냐면 미지수가 어디에도 있는 거야? 밑에도 미지수가 있는 경우입니다. X제곱 단 x는 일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. 단 x는 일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밑이 뭐가 되는 경우는 생각하지 말자야. 영이 되는 경우는 생각하지 말자지. 그럼 얘는 첫 번째는 뭐부터 생각하는 거야? 밑이 얼마인 경우? 일이면 된다 이거지. 그럼 x가 얼마이면? 이면, x가 이면 밑이 일이 되면서 얘네들이랑 관계없이 다 같아질 거고요. 두 번째는 x 빼기 일이 누가 아닌 경우야? 일이 아닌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있겠냐 하는 거지. 그럼 뭐가 같으면 돼? 지수끼리 같으면 된다. 이걸 풀면 된다. 알겠나? 이해 가시죠? 오케이. 다음. 그 유사한 건데 생각들을 조금만 더 해보자 이겁니다. 어떤 생각이냐? x 더하기 이에 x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사에 x 마이너스 일 제곱 됐어. 어머머머머머. 나 봐봐. 이번에는 나 봐봐. 야, 애초에 누가 같아. 지수가 같아. 그럼 이거는 밑이 어떠면 되겠어? 반대로 같으면 되겠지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예요? 밑이 같은 경우. 이런 경우 생각해 볼 수 있겠지. x는 얼마? x가 이면 밑이 같아지면서 되는 거야. 맞아 안 맞아? 근데 또 있다. 이번에는 뭐? 밑이 달라도 누가 두 지수가 얼마면 영이면 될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x 빼기 일이 얼마? x 빼기 일이 얼마? 영인 경우. x는 얼마인 경우? 일. 해가 두 개 나온 거야. 잘 봐봐. 나 봐봐. 이 지수방정식은요, 어떠한 문제도 풀이를 이렇게 듣고 있으면 어어어 해. 선생님, 선생이 이런 거지. 야, 밑이 같으면 되지? 아, 그렇구나. 지수가 영이면 되지? 아, 그렇구나.
문제는 이거를 자기가 혼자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. 알겠냐? 오케이? 다음. 여기가 핵심이기도 합니다. 보세요. 잘 생각해야 되는 거야. 구의 x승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이십칠은 영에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야. 문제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는 거죠. 잘 봐봐. 어? 일단 이런 게 나왔어. 이런 게 나오면 우리 어떻게 처리했어 이거?
T
t로 치환해서 처리했죠? 가능하다고. 잘 봐. t로 치환 누구를 치환하겠어? 삼의 x승을 나 t로 치환할 거라고요? 오케이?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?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 티 더하기 이십칠은 영 이렇게 되겠죠? 맞아 안 맞아? 여기서가 중요한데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. 이때 t가 알파란 알 이거를 만족시키는 t 값이 알파 베타란 얘기야? x 값이 알파 베타란 얘기야? 아니 여기 읽어. 이거에 두 근이 알파 베타래. 그럼 이거는 이 알파 베타는 x 값이야 t 값이야?
X가
x 값일 거 아니야. 아니 막말로 이 t는 뭐 내가 만들어낸 숫자인데 뭐 내가 만들어낸 문자인데. 그러면 잘 봐. 이거 의 두 근은 뭘까요? 이것만 머릿속에 계산이 되면 이 문제 간단하게 해결 수 있어.
삼의 알파
이거의 두 근은 이거야. 근데 내가 삼의 x를 t로 치환했어. 그리고 이거의 두 근을 물어보는 거야. 질문 질문. 이렇게 됐대. 이렇게 됐다고 쳐봐. 오케이? 그리고 내가 이걸 이렇게 t로 바꿨어. 그리고 여기 t에 대한 식을 썼어. 방정식이 나왔어. t 어쩌고 하는 게 나왔어. 그러면 당연히 이거의 두 근이 이, 오니까 x에다가 이와 오를 대입하면 그게 이의 삼의 아이 삼의 제곱과 삼의 오승. 이놈은 이 두 개가 이 방정식의 해겠지. 이게 납득이 가면 되는 거야. 이거 괜히 했나? 그냥 알파 베타라고 해봐. 그리고 여기는 t 제곱 마이너스 십오 티 더하기 이십칠의 두 근은 하나는 뭐? 삼의 알파 제곱이고 또 하나는 삼의 베타 제곱이다야. 이게 그냥 머릿속에 돼야 돼. 상관이 돼, 안 돼? 단순하게 외우라는 얘기가 아니야. 아, 아 당연하죠가 돼, 안 돼? 안 되면 얘기해 설명하면 되니까. 그 내, 내 몫이야. 이 봐봐. 이런 거야. 봐봐. 저기 보면 이거의 두 근이 이거니까, 자, 구의 알파 제곱 더하기 빼기 오 곱하기 삼의 알파 더하기 일 더하기 이십칠은 영. 이게 성립할 거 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싸리 바꾼 식. 요거 요렇게 바꿀 수 있잖아. 얘 바꾸면 이거죠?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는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잖아. 어, 이거 알파 베타를 여기 x에다 집어넣으면 영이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어 삼의 알파 제곱의 전체 제곱 빼기 십오 곱하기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이십칠은 영. 얘도 성립하는 거고, 삼의 베타 제곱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 더하기 이게 성립한다고. 근데 난 삼의 x승을 t로 치환한 거, 그러니까 이 식이야. 그러니까 여기서 삼의 알파 제곱도 뭐가 되는 거고, 이 t에 대한 식이 근이 될 수 있는 거고, 삼의 베타 제곱도 근이 되는 거라고. 수학 오케이? 상관 오케이? 그러니까 이거의 두 근이 이거라고. 그 근과 계수의 관계가 있잖아. 뭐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삼의 베타 제곱은 얼마가 돼야 되고? 십오가 돼야 되는 거고. 두 근의 곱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은 얼마? 이십칠이 돼야 된다. 그럼 얘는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십칠이 돼야 된다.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가 나온다? 삼이 나온다. 나 봐봐 이거. 자, 이해했으면 이제 외우고 넘어갑니다. 잘 봐.
삼의 x승을 t로 치환할 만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뭐 알파 베타 나왔어. 그 얘를 치환시킨 거에 두 근은 삼의 알파 제곱과 삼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이다라는 거. 이거만 연결지어서 머릿속에 넣으면 됩니다. 이거 되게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. 오케이? 오케이? 야, 나 아까 쉬는 시간에 어떤 남자애 잠깐 들었다 나가지 않았냐? 그랬어? 아직 못 풀었어? 다음. 왜 자꾸 꺼져 얘는? 다 박상건 때문이지.